전혀 아니고요.
예, 좋습니다.
만약에 아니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그것은 나중에 그 법무 검찰에서 밝힐 거예요.
증인, 박상용 증인, 아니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항변하라고 그 자리에 있는 거 아니에요. 증인도 인정했지 않습니까? 두 번의 식사는 인정했지 않습니까? 나포가 뭡니까, 나포? 증인, 나포가 뭐예요? 나포를 형성한다가 뭐예요?
라포 말씀이십니까?
네.
공감대를 형성하는 수사기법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밥이 100만 원짜리든 5만 원짜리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증인은 5만 원짜리 밥 하나로 800억 불하고 안 바꾼다. 그런 거 믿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던 거지만 압도적인 수사 권력이 궁박한 처지에 있는 피의자를 라포를 형성하는 그 단계 아니었던가요? 그건 바로 증인의 조직에서 인권감독관을 설치해서 그런 일을 예방하라고 있는 거고 수사 방법으로 지극히 잘못되고 일탈됐다는 걸 증인도 아는 거 아니에요. 그것을 이 국회의원들이 문제 삼는 건데 아까 시종일관 증인은 수사 개입이다, 재판 개입이다, 재판하고 있다 이렇게 강변하더니 이제는 도로 큰 소리 윽박지릅니까? 여기 와서? 자세부터 바꾸세요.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네.